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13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정치적인 성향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리고 현재 정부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내리고 계십니까? 그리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오늘 이 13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은 복음의 기초에서 우리가 국가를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해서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한 국가의 국민으로서, 동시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그 권세자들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인가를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 동의가 되십니까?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 그리고 권세자들은 하나님이 정하셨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여러분 동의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우리는 살면서 국가 혹은 통치자들에 대해서 복잡한 감정을 가지고 있죠. 또 현재 우리나라 이 정부와 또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성도님들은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쉽게 아멘 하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모든 국가는 하나님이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권세, 모든 권력은 하나님에게서 나온다. 이 사실을 우리가 묵상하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의 정치적인 견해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교회 안에서는 정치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적절하고 지혜롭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국가에 대한 생각이 다르다 할지라도 우리가 오늘 이 13장 1절에 있는 이 말씀을 우리는 인정해야 하고 또 받아들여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국가에 대한 우리 기본적인 우리 그리스도인의 태도는 오늘 이 말씀에 근거해서 현재의 권세를 인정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 권세가 우리의 성향과 다르다 할지라도 그것을 인정하자. 여러분, 사실 우리도 인정하기 어렵지만 사실은 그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 유대의 상황은 더 인정하기가 어려웠죠. 여러분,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국가 아래서 살았습니다. 로마는 예수님을 처형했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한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이 국가를 전복시키고 새 국가를 만들자라고 선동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잘 복종하고 우리가 인정하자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질서이고 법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떠한 자세로 이 나라에 대해서 권세자들에 대해서 어떤 자세로 어떤 위치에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잘 가르치지 않았다면 상당히 많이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질서에 복종하는 것, 그것이 이 세상을 살고 공동체를 유지하는 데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법에 따라서 우리 모두가 그 법을 지키고 그 법의 지배를 스스로 받는 것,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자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이 제시하는 이 국가 권력을 우리는 인정해야 된다. 우리의 개개인의 의견이 있다 할지라도 법에 명시된 그 내용에 우선해야 된다는 것이죠. 만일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지배하는 이런 법이 없다면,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다면 사회는 혼란에 빠질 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듯이 하나님의 법에 따라 살듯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국가의 질서와 법을 잘 따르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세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잘 지켜 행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 우리나라의 질서와 법을 잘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먼저 법과 질서를 중요하게 여긴다. 그리고 그 소속한 공동체의 리더십을 먼저 일단은 존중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 이것이 국가를 유지하는 방법이고 이것이 우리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우리가 유지하는 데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가 지도자들에 대해서 우리는 신뢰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도자들에 대해서 우리는 아주 복잡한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가 감정을 가지고 있죠. 대부분은 좀 우리는 좀 부정적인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도자들에 대해서. 그들은 무조건 자기 탐욕을 위해서 그 자리에 올랐다고 우리가 생각할 때가 많이 있죠. 우리가 정치인들을 대할 때 그렇게 대할 때가 참 많이 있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당시에 로마 당국과 그리고 많은 그런 정치 지도자들에 대해서 그는 상당히 긍정적인 해석을 합니다. 우리 13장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통치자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는 통치자들은 온갖 비리를 저지르고 이권을 챙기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는 갖고 있는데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바울이라고 왜 그 당시에 통치자들의 그러한 부패와 비리를 몰랐을까요? 알고 있죠. 하지만 우리는 그 통치자들을 무조건 부정적으로 비판하고 그리고 의심하고 그리고 따르지 않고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믿어줘야 된다. 그들이 하는 역할과 기능과 위치에 대해서 믿어줘야 된다.
그리고 잠정적으로 존중해 줘야 된다. 여러분, 사람을, 통치자를 무조건 절대악으로 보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고 복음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통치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비판할 수 있지만 그 비판이 너무 노골적이거나 너무 악의적인 비판을 한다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세에서 적절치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히려 그들의 역할과 기능에 대해서 믿어주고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그런 태도를 우리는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독교는 만일 그 불의한 그런 통치자들 앞에서 늘 침묵만 하고 복종만 해야 되는 것인가? 우리 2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아멘. 상당히 보수적인 입장이죠. 더구나 로마에 살면서, 로마 시대에 살면서 이렇게 보수적인 입장을 취할 수 있을까? 여기서 말하는 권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때로는 로마의 황제들 가운데서는 우리가 기억하는 악한 황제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기독교를 박해했던 황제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자면 칼리큘라라든지 글라디우스라든지 네로라든지 그런 황제들 앞에서 복종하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들죠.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우리가 도무지 복종할 수 없는 통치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통치자들과 국가에 대해서 복종해야 될까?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이 국가에 대해서 가져야 될 기본적인 그러한 자세에 대해서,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7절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아멘. 어떤 것을 해야 되냐? 그 통치자가 어떤 통치자이든지 우리가 국민으로서 백성으로서 해야 할 의무를 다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7절에 나오는 의무는 뭘까요? 우리나라 헌법으로 본다면 조세의 의무겠죠. 국가로서 세금 내는 것은, 국가에게 세금을 내는 것은 국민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의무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고대 국가이기 때문에 백성들의 의무가 오늘날 우리나라 헌법처럼 자세히 명시되어 있지 않아요. 그리고 권세자들을 두려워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갖는 것은, 그러나 그런 존경하는 마음을 갖는 것은 우리가 당연한 자세이고 그리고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을 지키는 것이다라고 하는. 오늘 우리가 부른 이 460장 찬송가에 보면 뜻없이 무릎 꿇는 것은 복종이 아니다, 이런 가사가 있죠. 우리가 그냥 무조건 굴욕적으로 굴종하는 그런 자세가 아니라 우리가 국민으로서 지켜야 될 의무와 책임을 다하는 그런 자세. 통치자들은 바뀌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바뀌고 또 바뀝니다. 정치적인 성향들은 바뀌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우리가 쉽게 좌지우지하지 않고 우리는 국민으로서의 그 의무를 묵묵히 지켜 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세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국민으로서 지켜야 될 의무와 책임을 잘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교통법규도 잘 지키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에 있어서 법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그것을 우리가 지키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러한 자세를 우리가 갖는 것이 우리가 성경적인 그런 국가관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성경에서 말하는 복종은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죠. 사실 루이 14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짐이 곧 국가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왕 그 자체가 국가라고 생각하고 왕은 신적인 존재라고 그렇게 신격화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의 입장은 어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 주님을 영어로 하면 로드라고 하죠. 로드. 근데 로드를 대문자로 쓰면 로마 황제를 지칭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그 당시에 로마 시민들과 대부분의 사람들은 황제를 뭐라고 불렀냐면 로드라고 불렀어요. 근데 그리스도인의 로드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사도 바울은 겉으로는 권세에 복종하고 국민으로서의 그런 의무를 다 지키고 권세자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지 말아라 이렇게 말을 하지만 내적으로는 우리의 진정한 로드는 너희 로마 황제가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다. 이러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진짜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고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상당히 전략적이에요. 이중적인 그러한 전략을 갖고 있어요. 국가에 대해서 부딪히지 않고 싸우지 않고 그리고 전복하려고 어떤 그런 아나키스트적인 그러한 입장을 갖지 않습니다. 급진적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겉으로 보기에는 상당히 보수적인 입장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속에 우리의 진정한 로드는 너희 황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다. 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것을 로마인들이나 로마 황제들이 알고 있었다면 아마 그리스도인들 모두를 다 제거하려고 했을 거예요. 그러나 마음속으로 품고 그리고 주를 부르고 그들이 기도할 때 로드라고 부르면서 예수를 바라보면서 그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마음속에 로드를 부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를 때 놀라운 그런 능력과 그리고 기적이 우리들에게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 보면 존경할 만한 사람을 존경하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의 기초에서 우리가 어떠한 정치적인 입장을 가져야 되는지를 우리가 말할 수 있죠. 볼 수 있죠. 사도 바울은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을 우리가 지금 우리가 보면서 계속 주일날 묵상하고 있는데 사도행전에 보면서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로마법 테두리 안에서 정당한 그런 절차를 통해서 그 선교를 하면서도 그 안에서 정부와 그 통치자들과 관계를 맺어가죠. 그래서 부딪히기보다는 그 법 테두리 안에서 준법 정신을 가지고 합법적인 그런 선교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기본적인 입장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다니엘과 여러분 세 친구도 여러분 기억하시죠? 느헤미야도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들은 왕에게 자기가 살고 있는 바벨론을 전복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복종하지 않지만 그 왕과 잘 지내는 법을 그들이 알고 있죠. 요셉도 마찬가지고 그들은 저항하지 않고 그 왕들을 감동시켰어요. 왕들을 공격하지 않고 그리고 그들에 대한 왕들에 대한 존경심을 유지하면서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기적을 보이는, 그래서 그 통치자들이 믿는 자들을 함부로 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모습으로 다니엘과 느헤미야와 요셉은 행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국가에 대해서 기도하시고 우리나라의 이 지금 상황에 대해서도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나의 정치적인 성향과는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우리 한쪽의 마음에서는 우리의 진정한 로드는 예수 그리스도다. 이러한 자세를 가지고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니엘과 같은, 느헤미야와 같은, 요셉과 같은, 에스더와 같은 그런 지혜를 주시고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러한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먼저 저희들에게 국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임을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부정하고 모든 것을 비판하고 모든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나에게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을 뿐만 아니라 나의 삶이 더욱더 불행해질 것입니다. 현재 주어져 있는 나의 이 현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라고 인정하는 사실.
이것이 우리들이 가져야 될 자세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지금 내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 그렇게 인정하게 하시고 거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정치적 성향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겸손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비난하고 그리고 투쟁하기보다는 기도하고 믿어주고 그리고 우리의 의무를 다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문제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문제들을 풀어갈 때 하나님, 많은 우리 위정자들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지혜를 주시옵시고 분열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위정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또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의무와 책임을 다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법 아래서 질서 아래서 우리가 잘 지켜 행하는 하나님의 복음을 품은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희강이와 유준이와 다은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눈동자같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3 수험생들 이제 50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오늘도 자신들에게 주어져 있는 그 모든 일들을 성실하게 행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탄꿈의교회 모든 성도들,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시고 저들의 마음속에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고 열정 있게 하여 주옵시고 꿈꾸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도전하게 하여 주옵시고 힘들고 어려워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힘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건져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